레알 마드리드가 열다섯 번째 빅이어를 들어올리며 챔피언스리그가 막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즌부터는 새롭게 변화된 챔피언스리그가 시작되죠. 과연 어떤 점들이 새롭게 변화했는지, 이러한 변화들이 선수들과 축구팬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바로 기존의 서른두 개의 팀이 한 조당 네 팀씩 여덟 개의 조를 이루어 진행되던 조별리그가 서른여섯 개의 팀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럼 한 조당 네 팀씩 아홉 개의 조를 이루느냐? 이건 아닙니다. 서른여섯 개의 팀이 하나의 단일 리그를 이루며 순위를 다투게 됩니다. 기존의 조별리그에서는 세 개의 상대팀과 한 조를 이루며 홈경기와 원정경기를 한 번씩 총 여섯 경기를 진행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부터는 한 팀당 여덟 개의 팀과 총 여덟 번의 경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여덟 경기 안에서 홈경기 네 번, 원정경기 네 번을 치르게 되죠. 그렇다면 각각의 팀이 경기를 치르게 될 여덟 개의 상대팀은 어떻게 정해질까요? 서른여섯 개의 팀이 정해지게 되면 추첨이 시작되기 전 아홉 개씩 네 개의 포트로 나눠집니다. 기존의 챔피언스리그에서 일에서 사 포트가 정해졌던 것처럼 말이죠. 그렇게 되면 각각의 팀은 본인이 속한 포트를 포함하여 포트당 두 팀씩 상대가 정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예시를 한 가지 들어보겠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차지한 레알 마드리드는 자동적으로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일 포트에 배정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레알 마드리드는 일 포트에서 아탈란타와 맨시티, 이 포트에서 뮌헨과 유벤투스, 삼 포트에서 페예노르트와 벤피카, 그리고 사 포트에서 셀틱과 샤흐타르를 상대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들 중 맨시티, 유벤투스, 페예노르트, 샤흐타르와는 홈경기를, 아탈란타, 뮌헨, 벤피카, 셀틱과는 원정 경기를 펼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새롭게 바뀐 챔피언스리그 경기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각 팀당 여덟 경기가 진행되고 난 이후에는 어떻게 토너먼트가 진행될까요? 여덟 경기가 모두 진행되고 나면 서른여섯 개의 팀이 일 위부터 삼십육 위까지 자리하고 있을 겁니다. 이후 일 위부터 팔 위까지 총 여덟 개의 팀은 십육 강 토너먼트로 직행합니다. 구 위부터 이십사 위까지 총 열여섯 개의 팀은 녹아웃 스테이지로 향하게 되죠. 나머지 이십오 위부터 삼십육 위까지 총 열두 개의 팀은 자연스럽게 챔피언스리그 탈락이 확정됩니다. 기존의 챔피언스리그에서 십육 강에 진출하지 못한 팀들이 유로파리그에서 도전을 이어갈 수 있었지만 새롭게 바뀐 챔피언스리그에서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대로 탈락이 확정되며 그들의 유럽 대항전은 그날로 끝이 나게 되죠. 녹아웃 스테이지에 진출하게 된 열여섯 개의 팀은 구 위부터 십육 위, 그리고 십칠 위부터 이십사 위 두 분류로 또 나뉘게 됩니다. 그리고 구 위부터 십육 위까지의 팀에서 한 팀과 십칠 위부터 이십사 위까지의 팀에서 한 팀이 만나 경기를 펼치게 되죠. 여기서 이긴 승자 여덟 팀이 십육 강에 진출하여 이미 십육 강에 진출한 여덟 팀과 경기를 치르게 되는 구조인 것입니다.
기존의 챔피언스리그에서 조 일 위가 조 이 위를 만나는 것처럼 여기서도 십육 강 직행 티켓을 딴 여덟 팀은 녹아웃 스테이지를 거친 여덟 팀만 만나게 됩니다. 이후에는 기존 챔피언스리그와 변함없이 팔 강, 사 강 그리고 결승까지 치러지죠. 유로파리그와 유로파 컨퍼런스리그 또한 챔피언스리그와 마찬가지로 다음 시즌부터는 변화된 형태로 진행되게 됩니다. 유에파에서 이러한 변화를 통해 얻고자 한 이점은 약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각 대회에 더 많은 유럽 팀들이 참가하게 하여 팬들에게 더 많은 유럽 상위 경기를 선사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 기존의 챔피언스리그보다 경기 간 균형을 더 잘 맞게끔 하여 각 팀이 유사한 경쟁 수준의 상대와 경기를 치르게끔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마지막 경기까지 모든 팀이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게끔 하는 것입니다. 기존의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십육 강의 진출 여부나 순위가 마지막 경기 이전에 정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승패와 관계없이 체력적 안배를 취하는 경우들이 많았죠. 하지만 바뀐 챔피언스리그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 이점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은 의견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럽 대항전의 변화, 유에파에서 밝힌 세 가지 이점 말고 다른 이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들이 밝히지 않은 가장 큰 이점이자 이유는 바로 돈일 겁니다. 더 많은 경기는 곧 더 많은 돈으로 이어집니다. 챔피언스리그 한 경기당 발생하는 중계 수익은 엄청난 액수를 자랑하겠죠. 물론 이러한 수익은 유에파뿐만 아니라 유럽 대항전에 나서는 팀들에게도 득이 될 겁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발생하는 불이익 또한 간과할 수 없습니다. 바로 선수들의 체력적 문제입니다. 기존의 챔피언스리그에서 십육 강을 진출하는 데 필요한 경기는 단 여섯 경기입니다. 그들의 조별리그 순위가 일 위든 이 위이든 말이죠. 하지만 변화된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십육 강을 직행하는 팀이더라도 기존보다 두 경기가 늘어난 여덟 경기를 치루어야 하며 녹아웃 스테이지를 진출하게 되는 팀은 직행하는 팀들보다도 두 경기를 더, 총 열 경기를 치루어야 하죠. 기존에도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를 진행하는 동안에는 자국 리그 경기와 더불어 삼, 사 일에 한 번씩 경기를 치르는 경우가 많았고, 특히나 이때 선수들이 부상을 많이 당하기도 하였는데 과연 변화된 경기 일정 속에서도 선수들이 살인적인 경기 일정을 소화해낼 수 있을지가 의문입니다. 어쩌면 많은 선수들의 부상은 팀의 경기력을 떨어뜨리고 오히려 경기 수준이 낮아져 재미마저 떨어지는 그런 역효과를 낼지도 모르니까요. 새롭게 변화된 챔피언스리그, 더 많은 경기를 보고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저도 기대되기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축구를 즐기는 한 명의 축구팬으로서 걱정도 많이 되는 듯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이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를 즐기는 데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